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 오전 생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아, 차트 매니저입니다. 어, 오래간만에 캠 설정을 좀 했어요. 어, 그래서 어, 방송할 때는 매번 이 카메라 보고서 막 얘기하는 게 굉장히 자연스러웠는데 오래간만에 캠을 좀 켜고 하려니까 어, 조금 어색하네요. 어. 자, 그런데 뭐 괜찮습니다. 예, 오늘 시장 어, 뭐 나쁘지 않게, 예, 우리가 지금 공략하고 있는 종목들은 나쁘지 않게 잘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계속적으로 좀 공부를 좀 해 나갈 거고요. 일단 오늘 어, 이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비만 치료제 위고비와 관련이 있는 종목들을 좀 공략, 공부를 좀 해볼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어, 실질적으로 공략을 해가지고 어, 수익을 낸 종목들이 있죠. 그죠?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제도 생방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인벤티지랩, 그죠? 인벤티지랩을 잠시만요. 인벤티지랩을, 그죠? 추세선 빼고 인벤티지랩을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어? 근데 어제 안 하신 분들, 어? 그죠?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오늘 어쨌든 간 좋은 흐름이 좀 나와줬고 못 하셨어도 괜찮아요. 왜냐면 종목들은 많잖아요. 그죠? 예. 자, 그리고 어제 이제 우리 공략했던 신시웨이. 신시웨이 어제 우리가 시초가 공략을 했었거든요. 얘요. 어. 신시웨이 어제 시초가를 공략을 했었는데 어, 어제 무려 어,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오고 나서 어, 좋은 흐름들을 좀 보여주었어요. 그래서 어저께 우리 신시웨이 어, 잘 해 먹었고, 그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있었죠. 뭐예요? 코데즈 컴바인. 예. 코데즈 컴바인이 제가 어제 상승 나온 다음에 빠졌을 때 다시 추격자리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어제 혹여라도 종가, 이럴 때는 종가에 한번 담아보는 거 괜찮죠. 이렇게 얘가 보시면 어제, 어제 이렇게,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상승이 나오다가, 그죠? 여기서 또 꼬리를 싹 이렇게 내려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제 종가 정도에 다시 추격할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졌던 거예요. 왜냐하면 추세 자체는 꺾이지가 않았으니까. 그죠? 그래서 오늘도 추가 상승이 좀 나왔던 그러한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그 전에 공략을 하고 있었던 뭐예요? 한국콜마. 어, 화장품 관련주 안 끝났다니까요, 여러분. 네.
한국콜마 아직 안 끝났어요. 더 가야 돼요, 얘는. 어, 더 가야 됩니다. 그래서 한국콜마 어, 관련되어 있는 화장품 관련주들 관심 가지셔야 되고요. 아시겠죠? 화장품 관련주들 관심 가지셔야 되고, 어, 어제 우리 공부했던 거, 어제 여러분 공부한 거 뭔지 기억나시죠? 어제 뭐 했어요? 추석 물류, 그죠? 그래서 어제 우리 물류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 공부를 했잖아요. 물류, 그죠? 이 물류에 관련되어 있는 거 오늘 종목들 보니까 자리 굉장히 좋고 이미 상승이 나온 종목들도 있어요. 그래서 혹여라도 이제 어제 거 영상 보시면 어, 물류 관련되어 있는 것들, 응? 여러분들 그 관심 가지고, 재무 다 좋잖아요. 재무가 다 좋아가지고 잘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러한 종목을 대응을 안 하면 아깝지 않습니까? 그죠? 어, 그래서 이렇게 한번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 자, 좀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시는 거죠. 제약바이오주 좋아하시죠? 그죠? 제약바이오. 어, 제약바이오인데, 어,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개인적으로 음, 별로 좋아하지는 않아요. 어, 좋아하지는 않는데 지금은 어, 조금 관심을 가져야 되는 시기이기는 해요. 그죠? 자, 그러면 큰 틀로 먼저, 큰 틀로 먼저 한번 본다라고 하게 되면 구월 달에, 그죠? 구월에 금리 인상을 한다 그러죠. 금리 인상. 어. 아, 인하죠, 인하. 금리 인하를 한다 그래요. 그러면 금리 인하가 될 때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섹터가 뭐라 그랬어요? 그렇죠. 제약바이오주들. 그죠? 어. 그리고 이제 기술주들. 그죠? 어, 이러한 것들. 이러한 것들이 이제 수혜를 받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 제약바이오 여러분 관심 가져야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공략할 타이밍이 만들어지고 있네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죠? 갑자기 뭐예요? 어, 비만치료제. 이거 비만치료제. 예. 아, 제가 먹어야 돼요. 그죠? <laughs> 제가 먹어야 되는데. 자, 비만치료제 위고비가 음, 몇 월에 출시가 된다 그래요? 시월에 출시가 된다 그래요. 시월 출시. 어. 자, 그러면 출시가 되면 분명히 여기에서 수혜를 받는 섹터들과 종목들이 생길 거잖아요. 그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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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가 있겠죠. 유통 쪽도 있을 거고, 어, 뭐, 배송도 있을 거고, 거기에 추가적인 어떠한, 어, 그, 이 물질이 추가적으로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섹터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옆 동네에서 불나면요, 어, 나는 아무리 내가 이렇게 소방설비 잘 해놓고 뭐하고 있어도 옆집에서 불나면 우리 집으로 불 옮겨 붙잖아요. 다른 종목들에도 뭐예요? 어, 수급이 쏠리게끔 되어 있다. 그래서 오늘, 어제서부터 수급이 좀 바뀌었어요.
코스닥에, 코스닥이요, 계속적으로 하락을 했었거든요. 어, 뭐예요? 외인하고 기관들이 계속 매도로 일관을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제서부터 수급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다, 어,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수급이 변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공부를 좀 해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시월달, 아, 구월에, 구월 추석 전후로 해서 추석, 추석 전후로 해가지고 일정들이 있죠. 요 일정들도 제가 정리해가지고 텔레그램 방에다가 올려드릴 테니까, 아, 요러한 일정이 있구나 라고 여러분들 체-, 어, 기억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종양암학회가 있어요. 그러면 또 거기에서 또 수혜를 받는 종목들이 생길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죠. 지금 오늘만 해도 신시웨이 올라갔다가 빠진 거 보세요. 그죠? 올라갔다가 빠지, 올라가는 거 보고 따라 들어가신 분들은 지금 바로 마이너스 구 퍼센트 십 퍼센트 되실 겁니다. 어. 그래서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따라 들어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살펴볼 종목은 비만 치료제 위고비와 관련이 있는 종목들이에요. 어, 요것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이 몇 분 안 계시는데 요거 방송 끝까지 보시잖아요. 음, 오늘 보너스 종목 멋진 거 하나 나갑니다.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한테만 말씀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영상 후반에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 한번, 어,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좋은 종목들 한번 같이 살펴볼 거니까요. 지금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루엠텍이에요. 저는 요 종목 제목, 이, 이 종목명을 보면 블루라군 여러분 아시나요? 옛날 영화였는데 블루라군. 어. 블루라군. <laughs> 어, 그게 자꾸 생각이 나요. 블루엠텍인데, 자, 블루엠텍입니다. 자, 신규 상장주이기도 하고 어, 상장된 지 얼마 되지가 않았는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종목들은요, 어, 보조지표, 음? 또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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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지선, 저항선, 어, 요러한 것들이 잘 안 맞아 떨어져요. 어, 이게 신뢰도가 굉장히 음, 낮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조지표 이러한 것들만 보고 매매하려고 하지 마시고, 음, 실질적인 주가의 움직임들, 단기 움직임들, 추세들, 이러한 것들을 좀 확인을 해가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시면 될 건데, 자, 이 블루엠텍은요, 유통이죠. 약이 들어왔어요.
유통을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 유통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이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야, 어디에서 얼마를 팔던지 간에 그거를 갖다 줘야 되고 그걸 유통을 시켜야 되는데 그렇다라고 하면 최대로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블루엠텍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다. 자, 그런데 지금 주가의 움직임이 굉장히 수상하죠. 그죠? 우리가 이 차트를 보는 이유는 주가의 움직임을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얘가 칠만 오천구백 원까지 갔던 애가, 그죠? 여기에서 이렇게까지 하락을 해가지고 횡보를 이렇게 시켰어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어? 그리고 나서 저점을 찍으면서 우상향으로 추세를 너무나 이쁘게 만들고 있다. 그리고 우리가 공부했던 네올자리까지도 계속적으로 나왔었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공략을 했다라고 하게 되면 좋은 결과값을 만들어낼 수는 있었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다라고 하게 되면 어려웠을 수가 있는데 지금 차트상에서 알려주고 있어. 어라, 뭐라고요? 저점. 그죠? 최저점이 여기다라고 하고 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우상향으로 이렇게 틀어놨는데 오늘, 자, 요때는 과매도로 빠졌었죠. 그리고 나서 어제 수급이 들어와서 올려놓고 오늘 추세 라인을 정확하게 지지를 받으면서 밑꼬리로 지지를 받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죠? 이런 것들 여러분 관심 가져야지. 이거, 이거 어, 어떤 거를 관심 가지실 거예요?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좀 크게 움직인 것 같기는 하잖아요, 여러분. 어, 이렇게. 그런데 차트를 길게 보잖아요. 그렇게 크게 움직인 게 아니에요. 얘요, 아무리 못해도, 아무리 못해도 라인 하나 설정을 한다라고 하면 여기거든요. 요 라인 삼만 오천 원 라인, 여기까지는 가야 돼요. 어, 아무리 못해도 삼만 오천 원 라인까지는 가야 된다. 왜냐면 지금 위에 라인에도 있지만 중요한 라인이 여기거든요. 여기, 여기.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어? 주가의 움직임들을 보았을 때 굉장히 수상한 흐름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종목이고 여기에 따라서 우리가 어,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지금 오일선 딱 지지받을 오일선까지 얘가 이제 오일선이 까딱까딱 할 거예요. 어? 요, 요 형광색이 오일선이거든요. 얘가 까딱까딱 까딱까딱 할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만 이천 원에서 오일선 얼마입니까? 오일선 여기 나와 있죠. 이만 칠백 원이에요. 그죠? 현재, 현재, 현재 종가 기준으로. 그러면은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칠백 원이, 어, 오일선이네. 오케이. 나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 나 분할로 대응하겠습니다. 그죠? 대응 전략이 벌써 쫙 나와. 분할 매수 계획서가 싹 나오는 거예요. 그럼 내가 진입을 했다. 매도 설정 미리 따다다다닥 해놓고 나가서 점심 식사 하시고, 어, 볼일 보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죠. 전업 투자자가 아닌 이상은 이거 계속 보고 있을 수 있습니까? 못 봐요. 보고 있어도 놓친단 말이에요. 그죠? 제가 지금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여러분들 지금 말씀드리잖아요. 계속 지금 종목들, 다른 종목들 막 보는 거예요. 어느 쪽으로 수급이 들어가고, 음, 어, 어떤 종목으로, 어, 이렇게 저기가 되는지. 응?
근데 이거 보면서도 놓, 놓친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무조건 대응을 하시게 되면 매도 설정을 미리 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블루엠텍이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어, 수급적인 부분에서 변화가 생길 거고, 그죠? 그리고 나서 분명히 좋은 흐름들이 나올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잘 들으세요. 모든 이슈들이요, 뉴스가 딱 나왔어. 만약에 시월 출시가 예상됩니다 라고 했는데 시월 달에 출시가 됐어요. 그러면 하락합니다. 아시겠죠? 그 전에 들어가서 수익을 내고 뉴스가 빵 터지면 우리는 매도하고 나와야 돼요. 아시겠죠? 어, 뉴스가 나오는 순간 분명히 하락할 거예요. 그거 반드시 체크해 놓으시고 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블루엠텍은 뭐 월봉 볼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 그죠? 음. 근데 이제 한번 체크만 해볼게요. 월봉을 이렇게 본다라고 하면 저점 관리를 굉장히 지금 잘하고 있는 거예요. 어? 라인을. 라인을 잘 잡아가. 그러면 기준이 뭐예요? 우리가 지금 항상 월봉을 볼 때에는 일봉 기준으로 보시라 그랬죠. 일봉을 내가 보는 것처럼 보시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얘 있죠. 얘, 얘. 그죠? 그러면 내가 지금 여기에서 대응을 하려고 해. 그러면 나의 기준 캔들은 얘가 되는 거겠죠. 그죠? 어. 우리가 기준 캔들을 설정하는 우리만의 기준이 있어요. 그 기준에 부합되는 애가 얘잖아요. 그죠? 공부하신 분들은 제가 지금 무슨 말씀 드리는지 다 알고 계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블루엠텍이었어요. 우리 계속 같이 공부하면서 체크해놓고 계속 살펴보면서 한번 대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블루엠텍이었습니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리, 정리 좀 할게요. 어, 우리 오늘 살펴본 종목들은요, 어제는 어제 물류에 이어서 어제 종목들 여러분 보시라니까요. 오늘 기가 막혀요, 자리들. 저라면은 어제 제가 언급드린 종목 중에서 하나 원픽으로 할 것 같아요. 저라면. 네. 자, 보세요. 어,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 그죠? 위고비예요, 위고비. 음, 비만 치료제가 시월 출시를 앞두고 있어요. 그죠? 출시가 된다라고 해서 모든 투자자들의 이목이 집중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만약에 출시가 되면은요, 분명하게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하락이 되기 때문에 그러기 전까지만 우리가 대응을 좀 하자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지금 우리가 살펴보았던 종목들 중에서 저라면, 저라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죠? 바로 디앤디 파마텍을 한번 공략을 해볼 것 같아요. 방송 보시는 분들한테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몇 분 안 보고 계시니까. 그죠? 디앤디 파마텍을 저라면 한번 해볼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어, 분할로 한번 대응 전략 만들어가 추세가 우, 우측으로 어, 솟아져 있으니까요. 지금 코데즈 컴바인 다시 재상승 나오고 있고요. 예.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또 말씀을 드렸지만은 라파스 있죠, 여러분. 라파스 우리 공부했잖아요. 라파스. 라파스도 괜찮아요. 어? 우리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라면 할 거고 우리 수강생분들은 따로 한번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고요. 이, 이 위고비가 시월 달에 나오면서 분명하게 수혜를 받을 거기 때문에 요 관련주들 체크해 놓으시고, 화장품 있죠, 화장품. 어. 화장품 관련주들도 여러분들 관심을 좀 가지시기를 바래요. 이제 다시금 반등이 나올 자리가 좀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화장품 관련주들도 제가 한 번씩 언급 드릴 테니까 확인들 하시면서 체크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이 방송 처음 보고 계시는 분들은요, 어, 요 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이 방으로 입장하셔서 어, 텔레그램 방이에요. 여기에서 어, 제가 중간중간 계속 시장에 관련되어 있는 거 언급드리고 무료 관심 종목도 여기에서 나가기 때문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쪽으로 참여하셔가지고 어, 영상 하단에 보면은 더보기 설명란이 있어요. 그거 보시고 입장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아, 오래간만에 캠을 켜가지고 진행을 좀 했고요. 어, 오늘 시장 상황 계속적으로 좀 좋은 흐름들 나와주기를 기대를 하면서 계속 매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하고 구독 버튼 영상 보시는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함께 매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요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오전 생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였습니다. 뿅!